예, 제삼 과 소명이 무엇인가 두 번째 비디오입니다. 아, 이 시간에는 소명의 정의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 첫 번째 비디오에서 말씀하는 중에 어, 소명의 정의를 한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소명이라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내가 무엇이 필요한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이 필요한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시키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소명이다 하는 것입니다. 나 위주로 생각을 해서 내 자신에게서 소명이 무엇인가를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이 소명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명을 찾으려고 할 때 물론 나 자신을 돌아보는 일도 필요하지만 그전에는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으려고 하는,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 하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귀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찾아가는 작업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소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데 가장 먼저 살펴보아야 될 것은 소명의 소명을 정의하는 데서 가장 먼저 살펴보아야 될 것은 소명이라는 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소명이라는 단어의 헬라어는 칼레오라는 그런 어, 단어인데 이 단어는 결국 영어의 calling, call이라는 그런 어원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칼레오에서 콜, 콜링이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르다라는 뜻이고 또 콜, 콜링은 이제 직업이라는 단어로도 사용됩니다. 이것은 라틴어로에서는 vocatio라는 그런 단어인데 이 단어가 또 vocation이라는 단어, 영어 단어가 되어서 이건 역시 부르다 또는 직업이라는 단어로 사용됩니다. 독일어에서도 어, 이 Beruf라는 단어가 이런 단어와 같은 단어인데요. Ruf라는 것은 부르다라는 뜻이 있고 Beruf는 불려졌다 이런 어원적 의미가 있어서 이 단어 Beruf 역시 직업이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 부른다, 뭐 독일어 같으면 Beruf의 어원은 ruf인데 이게 외침, 소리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부른다라는 것과 소명이 같은 의미냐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나라 말에서 소명이라는 말과 부르심이라는 말은 거의 동일어로 사용되어지고, 앞에서 어, 영어나 어원들을 살펴볼 때도 이 부른다라는 것과 소명이 같은 의미로 사용되어집니다. 그러나 어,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 있을 때 길동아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소명일 수 있느냐? 그것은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누군가를 이름을 부르는 것 그 자체가 소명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이 소명이라는 것은 누군가를 불렀을 때 부른 이유를 생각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주인이 길동이를 불렀다. 홍길동의 아버지가 길동이를 부릅니다. 홍길동아, 길동아라고 불렀을 때 부른 이유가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것이 소명입니다. 그 아버지는 길동아, 뭐 마당이 더러우니까 마당을 좀 쓸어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마당을 쓰는 것이 길동이의 소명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은 단순히 누군가를 부르는 것 그 자체가 소명이 아니고 불러서 뭔가를 시키고자 하는 것, 시키고, 시키는 것, 그것이 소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할 때 이 부르심이라는 단어 또는 어, 소명이라는 단어가 결국은 직업이라는 단어와 앞에서 본 것처럼 뭐 콜링이니 vocation이니 Beruf니 하는 단어들이 전부 직업과 연관되는 단어인데, 이 직업이라는 것과 또 소명이라는 것이 똑같지 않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이 영어 단어들에서는 그야말로 소명이 그야말로 직업과 동의어로 사용되어집니다. 이것은 또 우리에게도 그런 느낌이 많은데요. 그것은 직업 소명설이라는 종교개혁가들이 했던 직업이 소명이다, 직업 소명설, 그 때문에 마치 직업 그 자체가 소명이랑 똑같은 것처럼 생각되어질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굉장히 좀 설명이 많이 필요한 건데, 간단하게 설명하면 앞에서 말한 대로 아버지가 홍길동한테 길동아 마당 좀 쓸, 마당을 청소해라 이렇게 했을 때 홍길동이 다른 직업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뭐 장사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뭐 의사거나 이런 직업이 있는데, 아버지가 마당이 더러워서 마당을 쓰려고 하면, 마당을 청소해라고 하면 그 사람이 어, 직업이 의사면 계속 의사로 있는데 마당을 쓰는 거죠. 그 마찬가지로 어, 누군가를 불러서 일을 시킨다고 했을 때 그것이 곧 직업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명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부르는 것도 아니고 뭔가 이렇게 직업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에게 불려져서 시켜지는 일, 그것을 소명이다 라고 우리가 봐야 됩니다.
예, 다음으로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예, 소명과 예정, 운명, 팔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다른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앞에서 말한 대로 음, 홍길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홍길동아 무슨 일을 하라라고 말을 한다 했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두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것이 예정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그것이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의 표현에 따르면 그 사람이 타고난 운명이다, 타고난 팔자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얘기 하지요. 뭐 역마살이 끼어서 장돌뱅이로서 살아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마치 그 사람이 어떤 그 장돌뱅이라는 직업, 그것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타고났다. 그것을 찾는 것이 소명이다. 이렇게 가면은 이 소명을 전혀 잘못 이해하는 것이고 전혀 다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에게 어떤 삶을 살도록 예정해 두셨는가 하는 것, 그것과 소명을 연결하는 것도 어, 맞지 않습니다. 예정은 예정대로 생각을 해야 되고 소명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 앞에서 말한 장돌뱅이 운명을 타고났다 하는 것과 소명을 연결하는 것, 그런 경향이 있는 것과 어, 종교개혁가들이 직업소명설을 이야기하는 그 배경이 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종교개혁 시대 때는 그 신분, 신분 제도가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어, 농부로 태어난 사람은 평생 농부를 하고, 또 목축을 하는 사람은 평생 목축을 하고, 대장장이로 태어난 사람은 평생 대장장이로 그렇게 살게 됩니다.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면 목수로 살게 되는 뭐 그런 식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대장장이의 일을 시키셨구나 하면 그것이 곧 운명이 되고 그 사람의 팔자가 되는 어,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직업 자체가 소명이 되는, 직업과 소명이 동일하게 생각되는 어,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직업을 서, 많이 바꿀 수도 있고요. 또 그 사람이 그런 정해준 운명이 있어서 그대로 살아가는 시대, 그런 시대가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소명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이라는 그런 차원에서 보면 그것이 무슨 운명처럼 한번 주어지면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을 이 시대, 이 때는 이런 일을 시키시고 저 때는 저런 일을 시키시고 이곳에서는 이런 일을 시키시고 저런 때는 저곳에서는 저런 일을 시키시는 어, 것으로 생각해야지, 그것을 마치 내가 피해갈 수 없는, 그것을 벗어날 수 없는 운명처럼 어, 소명을 생각해서 안, 해서는 안 되고, 또 그런 식의 소명을 찾으려고 하면 우리는 제대로 된 소명을 발견할 수 없게 됩니다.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것은 이 보내심과 부르심의 차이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비슷한 맥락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나를 이 땅에서, 하늘에서 이 땅으로 보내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는 것과 나의 부르심, 나의 소명을 동일하게 생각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 보내심은 운명과 같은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그 목적은 있습니다. 그것은 보내심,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예정, 그런 쪽에서 바라봐야지 그것을 곧 바로 소명으로 생각하면 여러 가지 오해가 생기고 어, 소명을 잘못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장 사 절부터 좀 말씀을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려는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목적으로 우리를 보내시고 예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안에서 흠없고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런 예정을 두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 하는 것이 예정이고 보내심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소명은 그런 것보다는 훨씬 구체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소명을 그냥 하나님의 영광이 찬송이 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거나, 아, 소명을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그리고 그 바탕 안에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을 시키시는가 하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소명이, 소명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명을 생각할 때 그런 예정이나 보내심 이런 것들과 혼돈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또 하나 중요하게 우리가 구분해야 될 것은 이 소명과 직업과 진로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여러 번 이야기했듯이 이 직업 자체가 소명이 되, 되고 직업이 바로 소명으로 똑같이 이렇게 같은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조금 경계해야 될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직업 그 자체가 그 사람의 소명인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직업 그 자체가 소명이다라고 했을 때 오히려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생각해야 됩니다.
앞으로 좀 더 많이 이야기하게 되겠지만 직업 외에 소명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직업 안에서 이루어야 될 소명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직업 밖에서 이루어야 될 소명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 사람에게 중요하게 주어져 있는 소명이 직업 아닌 다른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직업을 여전히 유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라면 그 직업을 유지하는 가운데 직업 외에, 직장생활 외에 또 소명이 따로 있어서 그 소명을 이루어가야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직업과 소명이 똑같은 것이다. 그래서 내 직업을 뭘 찾느냐 하는 것이 마치 소명을 찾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서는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학생이 처음 이제 사회에 진출하면서 내 직업을 구할 때 소명을 생각하는 것, 그것은 올바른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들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생각하고 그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그에 합당한 그런 직업을 구하고자 하는 태도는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항상 일치, 꼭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 일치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연세가 드신 분들 가운데 이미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꼭 이 직업 안에서만 소명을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옳지 않고 잘못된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좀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